전설의 작가 이솝. 전설의 작가 이솝, 지난번에는 바닷물을 다 마시겠다고 호언장담한 구산토스를 보기 위해서 구산토스 시민들이 몰려왔어요. 그러나 그는 위기에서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것은 이솝의 지혜로인데요. 자기가 마시자고 한 거는 바닷물이지 강물까지 섞인 바닷물이 아니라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내기를 한 제자들은 구산토스에게 사죄를 하고 했어요. 그런데 구산토스는 자기도 생각할 수 있는 일이라면서 이솝에게 전혀 감사의 표시를 하지 않아요. 오히려 구박을 하죠. 전설의 작가 이솝 제14화 암호해독. 그렇게 며칠 후 구산토스는 이솝을 데리고 능묘에 갔어요. 산소 같은 곳이죠. 유적지예요. 구산토스는 여기저기 묘비명을 살펴보면서 산책을 즐기고 있었어요. 이때 이솝이 어떤 석관에 A, B, 델타 O, E, 세타, X라는 자모가 조각되어 있는 것을 보고 구산토스에게 보이면서 이것을 아느냐고 물었어요. 그러나 구산토스는 생각에 생각을 거듭해 보았지만 전혀 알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허세를 부리지 않고 순순히 모른다고 인정을 했어요. 그러자 이솝이 말했어요. 이 비문에 의하면 말이죠. 아참, 그 전에 주인님에게 보물이 있는 곳을 알려드리면 나에게 무엇을 주시겠습니까? 구산토스는 어리둥절했어요. 이솝이 다시 말했어요. 만일 내가 이 문자를 해석해서 황금을 찾아드리면 무엇을 상으로 주시겠습니까? 그야 너에게 자유와 찾은 황금의 반을 주마. 그렇게 구산토스는 이솝을 자유롭게 하고 찾은 황금의 절반을 준다고 약속했어요. 드디어 이솝은 묘비에 적힌 글자 풀이를 시작했어요. 이 기둥에서 네 보 떨어진 곳에 황금이 있다고 적혀 있습니다. 이솝이 말대로 땅을 조금 파내자 황금이 나왔어요. 이솝은 철학자에게 약속을 지키라고 했어요. 그러나 구산토스는 얼버무리면서 말꼬리를 흐렸어요.
이 문자를 해독하는 법을 나에게 알려주기 전에는 결코 너를 해방시키는 일은 없을 것이다. 암호해독은 그야말로 이 발견한 황금보다도 더 귀중한 보물이 될 터이니 말이다. 어쩔 수 없이 이솝은 암호 해독하는 법을 알려주기 시작했어요. 여기에 새겨진 것은 A는 떨어져서, B는 걸음, 델타는 4, E는 찾을 것이다, O 팔아, 세타 보물을, X 황금에, 즉 네보 뒤로 물러나서 땅을 파면 보물을 찾을 것이다 라는 말의 머리 글자입니다. 그러자 구산토스가 말했어요. 오호, 내가 이렇게 지혜와 지식이 많은 자인 이상 너를 놓아준다는 것은 큰 손해가 아닐 수 없다. 그러니 내가 너를 노예 신분에서 해방시켜 줄 것이라는 희망은 버려라. 그러자 이솝이 말했어요. 그렇다면 나는 디오클리티아누스 왕에게 당신을 고소할 것입니다. 디오뉴시오스 왕, 가이우스 아우렐리우스 디오클리티아누스, 로마 제국의 제43대 황제이자 사도정치 창시자, 군인 황제 시대와 혼란을 끝낸 황제였다. 이 금은 디오뉴시오스 왕의 소유이기 때문입니다. 이 문자는 그런 의미를 나타내는 다른 말의 머리 글자이기도 하니까요. 곧 A는 돌려주어야, B는 왕에게, 델타 디오뉴시오스에게, O 찾은 것을, E 찾았다.
세타 재물을, X 황금에, 이런 뜻도 있습니다. 겁이 난 철학자는 이솝에게 황금을 나누어 줄 터이니 제발 입 밖에 내지 말라고 사정을 했어요. 그 말을 듣고 이솝이 말했어요. 이젠 황금을 나눠준다 한들 전혀 감사한 마음이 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문자들은 앞에서 말한 두 가지 해석 이외에도 한 가지 해석이 더 있습니다. A. 주워서, B. 걸어가라, 델타 나누어 가져라, O. 찾은 것을, E. 너희들이 찾은, 세타 재물을, X 황금에. 즉 돌아갈 때에는 찾은 것을 너희들이 나누어 가져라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러니 반을 나누어 준다면서 생색내지 마십시오. 집에 돌아오자마자 구산토스는 이솝을 협박했어요. 왜냐하면 오늘 일어난 일을 이솝이 세상에 말하고 다니지 못하도록 이솝을 감금하고 발에 사슬을 채우겠다고 했어요. 그런 상황에 처하자 이솝은 하도 어이가 없어서 소리를 질렀어요. 와! 도대체 철학자라는 사람이 이렇게 약속을 지키지 않아도 되는 겁니까? 그렇게 마음대로 해보시죠. 당신은 결국 나를 해방하지 않으면 안 될 것이요. 과연 이솝은 이 야비한 허세덩어리 철학자로부터, 이 비겁한 거짓말쟁이 철학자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까요? 전설의 작가 이솝.